굉장히 지금 매 경기마다 공격적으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데요. 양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승점으로도 우리가 경기가 진행이 되고요. 또 승점이 동점일 경우엔 총점으로 또 진행이 되기 때문에 한 핀 한 핀이 너무나 소중한 상황. 과연 어떤 팀이 또 승리를 가져가게 될지 이번 경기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나서는 선수는요, 횡성군청의 황연주 선수입니다. 횡성군청의 든든한 캡틴이죠. 황연주 선수. 2022년에도 대한볼링협회장배 2인조에서 또 3위를 하고 또 많은 경기에서 순위권에 오를 만큼 출중한 기량을 보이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두말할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베테랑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 투구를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2021년 슈퍼볼링에선 퍼펙트를 만들었는데요. 이번 첫 투구! 3개 핀이 남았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지금 투구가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됐는데요. 자꾸 지금 상체로만 끌고 가려고 하거든요. 밸런스가 좀 맞지를 않았어요.
네. 조금 균형이 맞지 않았던 황연주 선수. 스페어 처리 시도하는데요. 한 개 핀만 처리하고 마는데요. 오픈을 기록합니다. 횡성군청 첫 프레임 오픈을 기록합니다. 이어지는 울산시 체육회 성경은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역시 캡틴입니다. 91년생 성경은 선수고요. 2022년에 5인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네, 오랜 기간 또 실업 생활을 하면서 베테랑 선수인데요. 이번 대회를 끝으로 지금 은퇴를 하고 있어서 본인 스스로도 좀 좋은 경기를 하고 마치고 싶어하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네, 이번 첫 프레임은 어떨지. 성경은 한 개 핀이 남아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경기 매일 이제 패턴이 달라지고 있잖아요.
네.
이번에는 멜버른 37피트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조금 어려운 또 까다로운 패턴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피트 수는 짧지만 오일 볼륨량은 다른 패턴에 비해서 많기 때문에 레인의 변화가 굉장히 빨리 오기 때문에 선수들이 거기에 대해서 대처를 잘 해야 되는 패턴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또 대처법을 보여줄지 선수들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성경은 선수 스페어 시도합니다. 남은 한 핀 처리 성공합니다. 울산시 체육회는 스페어로 시작합니다.
이제 횡성군청의 최혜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94년생 오른손 볼러입니다. 이 선수도 2022년 대한체육회장기 전국 단체대항 볼링대 5인조 2위하고 또 다른 수상도 많이 할 정도로 엄청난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꾸준함을 항상 유지하는 선수인데요.
최혜림 선수 첫 번째 스트라이크!
어우.
첫 투구부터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는 최혜림입니다.
지금 투구 같은 경우는 리듬, 밸런스, 타이밍 자체가 모두 아주 완벽하게 맞춘 스윙을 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최혜림 선수 연습 투구 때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이번에는 황연주, 양수진 선수가 아니라 본인이 퍼펙트를 하겠다 그런 포부도 보여줬는데요.
네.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이제 다시 울산시 체육회 이연지 선수입니다. 2022년에 이제 팀을 바꿔서 출전했는데요.
어,
역시 스트라이크로 맞불을 넣습니다.
작년까지 서울시설관리공단에 있다가 울산시체육회로 이적을 했는데요.
네,
이적을 하면서 울산시체육회를 지금 주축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선수입니다.
맞습니다. 울산시 체육회가요, 이연지 선수가 이제 투입되고 난 후에 엄청나게 이제 수상도 많이 할 정도로 기량이 향상된 모습을 보였는데요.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 횡성군청의 오아현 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프레임, 오아현 9개 핀만 넘어뜨립니다. 네, 오아현 선수는 올해 또 횡성군청에 입단한 막내 선수인데요.
네, 기본기가 아주 탄탄한 선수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는 손목이 좀 미리 돌아가면서 안쪽에 지금 투구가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조금 안쪽으로 공이 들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침착하게 스페어를 준비합니다. 또 볼링을 칠 때는 스페어 하나하나도 너무나 소중한 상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볼링은 또 기록 경기이기 때문에 스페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은 한 핀 스페어 처리 시도하는데요. 오아현 성공합니다. 네, 본인의 스페어를 치고 이제 언니들과 하이파이브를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울산시 체육회 강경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94년생 오른손 볼러. 네, 강경미 선수도 2022년에 뛰어난 기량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 팀의 또 주축 선수인데요.
네, 정말 밝은 성격과 기복이 없는 안정적인 리듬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세 번째 프레임 두 개의 핀이 남습니다.
지금 착지가 조금 불안정해지면서 공을 좀 흘렸어요.
네.
엄지가 일찍 빠지다 보니까 리프팅이 약하게 되면서 pocketing이 얇게 됐습니다.
아, 그렇군요. 리프팅이 약하게 걸리면서 공이 제대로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가지 못한 것 같은데요. 남은 두 핀을 처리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강경미. 이런 두 핀은 어떻게 처리를 해야 좀 공략이 쉬울까요?
네, 지금 2번, 8번 더블우드인데요. 2번 핀을 가운데 정중앙에 가운데로 코스를 공략을 해야만이 8번 핀이 해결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강경미 선수 이 더블우드를 처리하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강경미 처리합니다. 퍼펙트하게 처리를 하고 돌아오는 강경미. 이제 다시 횡성군청의 시간입니다. 앵커맨 양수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양수진 선수 94년생 오른손 볼러고요. 2020 superbowling 때는 이제 각 선수들이 각 이 프레임을 나눠서 치지 않고 모두 다 개인 경기를 치렀습니다.
네.
그런데도 이제 퍼펙트를 만들어낼 정도로 이제 좋은 기량을 보였던 선수였는데요.
또 2021년도 세계선수권대회에 나가서 또 우승을 하고 온 선수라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양수진 선수의 첫 투구 역시 스트라이크! 아, 정말 흔들림이 없는 양수진 선수입니다.
네. 지금 본인의 리듬, 밸런스, 타이밍 완벽하게 가져가면서 100%의 깔끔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너무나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보여줬던 양수진 선수. 이제 울산시체육회 앵커맨 황세라가 준비합니다. 92년생 오른손 볼러고요. 황세라 선수도 2022년에 많은 수상을 하면서 좋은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네.
황세라 역시 스트라이크! 아, 황세라 선수의 장점이 또 파워가 좋다라는 건데요.
네, 파워도 좋고 또 한번 라인이 나오게 되면 장타력이 아주 우수한 선수입니다.
네.
앞서 또 개인전 경기에서 9개의 스트라이크까지 퍼펙트를 노려볼 만 했었는데요.
이번 인카금융 superbowling 2022의 첫 퍼펙트가 될 뻔했던 황세라 선수였는데요. 앞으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시 횡성군청 리드오프 황연주가 준비합니다.
황연주 선수는 지금 2022년 국가대표로 선발될 만큼 우수한 기량을 또 보이는 선수죠.
네, 이 선수 뭐 꾸준하게 좋은 성적을 내는 선수입니다.
다섯 번째 프레임. 황연주 역시 스트라이크! 더블로 이어집니다.
역시 리드오프답게 앞선 프레임에서 실투를 만회를 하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정말 빠른 수정이 성공했던 황연주 선수.
역시 노련미가 앞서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앞선 오픈에서 이번 프레임에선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본인의 라인을 찾았습니다. 이제 울산시 체육회의 성경은 선수 리드오프 준비하는데요. 앞선 투구는 9 스페어. 이번엔 스트라이크! 울산시도 더블로 이어갑니다.
네, 역시 성경은 선수도 앞선 투구에서 실투를 했었는데 그걸 만회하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네, 두 리드오프 선수가 모두 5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는데요. 성경은 선수 자세가 시원시원하네요.
네, 자세도 시원시원하고 또 이 선수의 장점이 안정된 착지 자세입니다. 착지 자세에서 또 스윙 스피드가 워낙 좋기 때문에 정말 베테랑 선수죠.
네. 네, 횡성군청의 최혜림 선수. 앞선 프레임 스트라이크였는데요. 이번에 넘어가면서 스트라이크!
오,
이번에 행운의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였어요. 지금 엄지가 늦게 빠지면서 볼이 많이 lofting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공이 좀 미리 바깥쪽으로 타고 나갔었는데 훅이 일찍 발생되면서 좀 두껍게 포켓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또 메신저 핀이 4번 핀을 해결해 주네요.
네, 정말 뒤늦게 핀이 넘어졌던 이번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행운의 여신이 최혜림 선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횡성군청은 지금 터키로 이어진 상황이고요.
네.
이제 울산시체육회 이연지. 앞선 투구 스트라이크. 이번에는 4개 핀이 남았는데요.
아, 본인이 지금 실투였어요.
네.
네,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자꾸 상체로만 볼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엄지를 흘리게 됐어요.
그렇군요.
네.
이번에는 모든 핀을 넘어뜨리지 못했는데요. 본인도 너무나 아쉬워하면서 돌아오는 모습이었고요. 이런 4개 핀을 처리하기가 좀 까다롭지 않을까요?
네, 좀 어려운 상황인데요.
네, 스페어 시도 한 개 핀만 남겼습니다. 오픈을 기록하는 이연지.
횡성군청의 오아현 선수 준비합니다. 앞선 투구 9 스페어였는데요. 본인의 스윙을 충분히 연습한 후에 차분히 투구를 준비합니다. 볼링 치기 전에 본인의 루틴을 또 제대로 하는 것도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한 한 방법이죠.
네. 아, 그럼요.
오아현 한 개 핀만 남았습니다.
앞선 투구와 마찬가지로 지금 레인 리딩을 조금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예, 자꾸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자꾸 안쪽에 떨어지면서 공이 1번, 2번 쪽으로 브루클린 쪽으로 자꾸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무래도 또 오아현 선수가 이번에 superbowling 2022에 첫 출전한 선수인 만큼 TV 중계가 되는 이 상황에서 조금 긴장을 한 듯한 모습입니다. 남은 한 핀 처리를 위해 어프로치로 올라왔는데요. 한 핀 처리 성공합니다. 오아현 선수 해맑게 본인의 자리로 돌아오는데요. 정말 언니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런 막내의 모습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제 다시 울산시 체육회의 강경미 선수. 앞선 투구는 8스페어였는데요. 이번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강경미 선수 스트라이크! 차분한 루틴이 통했습니다.
앞선 투구에서 얇게 지금 pocketing이 됐기 때문에 어프로치 올라갈 때 제가 스탠스 조절하는 걸 봤거든요. 아, 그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본인의 자리 조정이 통했던 이번 투구 시원한 스트라이크 나옵니다. 네, 성공의 부인 세레모니 보여주고 있네요. 횡성군청의 양수진. 앞선 투구 스트라이크. 양수진! 5개 핀이 남았는데요.
이렇게 남은 핀들.
지금 손이 미리 손목이 돌아가면서 공이 미리 바깥쪽으로 타고 들어갔어요.
네.
그러면서 훅이 일찍 발생되면서 1번 핀을 좀 가운데로 pocketing이 됐습니다.
그렇군요. 5개 핀, 한쪽에 2개, 오른쪽에 3개 핀이 포진해 있는 상황. 남은 핀 처리를 시도하는데요. 3개 핀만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횡성군청 8프레임에서 이제 오픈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울산시 체육회의 황세라 선수. 충분하게 연습을 하고 어프로치로 조심스럽게 올라옵니다. 앞선 투구 스트라이크! 이번에도 역시 스트라이크입니다.
황세라 선수 본인 라인이 있어요. 확실한 라인이 있고 스윙을 하고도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지금.
네. 더블을 다시 만들어내는 울산시 체육회.
마지막 팔로스루까지 볼 스피드가 아주 뛰어난 선수입니다.
네, 너무나 파워 있는 모습이었고요. 이렇게 된다면 지금 울산시 체육회 횡성군청을 조금 더 압박하면서 쫓고 있습니다. 횡성군청은 스트라이크 행진과 스페어가 끊긴 상황인데요. 황연주 선수가 9프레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황연주 스트라이크!
역시 리드오프답게 여유있게 본인의 스윙을 완벽하게 다 해나가면서 경기 흐름을 끊어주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황연주 선수 한 번 찾은 스트라이크 라인 놓치지 않습니다. 네, 깔끔한 스트라이크 보여주면서 돌아오고 있는데요. 네, 횡성군청을 다시 이끌어가고 있는 황연주. 이제 울산시 체육회의 성경은 선수입니다. 울산시는 지금 더블로 이어진 상황. 스트라이크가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 이어집니다. 터키! 이렇게 되면 울산시 체육회 지금 역전에 성공합니다.
성경은 선수의 스트라이크로 터키로 이어지고 마는 울산시 체육회.
왜 주장이고 왜 리드오프인지 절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너무나 중요한 타이밍에서 본인의 역할을 제대로 해냈는데요. 이제 차분히 횡성군청의 최혜림 선수 준비합니다. 마지막 프레임 스트라이크! 최혜림 선수 전혀 흔들리지 않는 표정으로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네, 지금 횡성군청으로서는 지금 남은 프레임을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고 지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최혜림 선수는 지금 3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네.
최혜림 선수가 또 이후에 있을 개인전 경기에도 출전을 하기 때문에 본인의 스트라이크 라인 다 찾아놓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레인 변화가 지금 조금씩 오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또 대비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투구. 최혜림! 네, 이번엔 4개 핀이 남았습니다.
지금 엄지가 너무 늦게 빠졌어요. 공이 로프팅 되면서 너무 안쪽에 떨어졌어요. 그러면서 1번 핀을 두껍게 맞다 보니까 4개 핀이 남았습니다.
그렇군요. 남은 핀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최혜림. 최혜림 선수가 또 개인전에 출전하기 때문에 끝까지 감을 살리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최혜림 남은 핀 중에 한 핀을 남겼습니다. 네, 이렇게 횡성군청은 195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됐고요. 이제는 울산시체육회 이연지 선수가 10프레임을 맡겠습니다.
양팀 다 마찬가지로 다음 개인전 경기가 지금 마지막 투구자가 지금 준비가 돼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울산시체육회 개인전도 이연지인데요. 이번 투구! 한 개 핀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연지 선수도 본인의 확실한 라인을 찾는 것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도 약간 실투였거든요.
네. 네, 지금 이연지 선수가 9개를 치게 되면서 횡성군청의 맥스 점수를 훌쩍 넘었는데요.
네.
남은 한 핀까지 처리하면서 확실하게 승기를 박습니다.
네, 이번 단체전의 승리는 울산시 체육회가 되겠고요.
네.
이제 또 남은 개인전이 있기 때문에 공교롭게도 마지막 프레임에 출전한 두 선수 모두 개인전에 이제 참가를 하는 선수들입니다. 과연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해 봐야겠고요. 이연지 선수 마지막 투구! 9개 핀만 넘어갑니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한 두 선수였고요. 네, 이렇게 되면 지금 212점으로 울산시 체육회가 이번 4인조 단체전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승점 2점을 먼저 가져가게 됐는데요. 다음 이제 개인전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횡성군청의 좋은 모습, 하지만 마지막에 울산시체육회가 이에 지지 않고 스트라이크를 많이 만들어내면서 이번 경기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과연 다음 개인전 경기는 또 어떤 팀이 승리를 하게 될지 저희는 잠시 후 개인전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